그래 귀찮나.
우리 팀 나 없이 잘해봐 우리.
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잘 될 것 같으니까.
너무
이거랑 빡빡하네. 내가 없으니까 바로.
그런데
잘한다.
은근히 손가락 수술하면서
바로 태세 전환.
손가락 수술하면서 뭐가 새로운 뭔가.
잘한.
현승이 형 이겨내요.
이 저거를 이제 스텝을 안 주고 안 줘야 이제 오펜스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게 참 힘들어요.
돈 받쳐서 가려야지.
해도 안 줄 수가 없어.
아예 키가 일단은 여기서 제일 크니까 저게 원래는 키 큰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서 이게 손이
들어오는.
그치. 그게 돼야 되는데.
다 펴져. 근데 우리는 그게 100m밖에 안 나오니까 정성이한테 엄청 자신 있게 가는 거야.
어.
근데 나는 맨날 당할 수밖에 없어.
맞아. 형 애들 하려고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팔이 짧아서 키가 작아서 그래. 어쩔 수가 없어.
버티면서 위도 막아야 되니까, 맞지?
버티면서 이 손이 이렇게 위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다 어쩔 수 없이 밑으로 가니까.
우리는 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그건 있어. 팔이 이렇게 좀 떨어지면 오픈 불어줘. 어디 나 없이 잘해봐 어디.
하우가 어느 순간부터 메이드가 엄청 떨어져. 흔들린다 이거. 너무 저런 건 그냥 한 골이었네.
뭐야? 벽돌이야.
현욱이 형이
근데 내가 더블클립 보니까 진짜 알토란다.
야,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처음에 첫날 보고 얘기했잖아.
몰랐어요.
뭘?
<laughs> 야, 새로운 거 준비해야 하네.
아니 애기한테 하는 거 아이가? <laughs>
학교에서
뭘?
<laughs> 아유, 몰랐어요.
뭘 몰랐어?
아, 선욱이. 야, 우리 잘 봐봐. 저기가 너네 팀인가? 선욱이가 지금?
이런 건
선욱이 너네 팀이지? 선욱이 너네 팀이지? 근데 너네가
Travel, travel, travel.
다 5명 다 밖에 있잖아. 우리가 키도 우리가 크고 원래 우리가 리바운드 따야 되는데 공격 리바운드를 제가 빈자리 들어가서 깨고 있다니까. 쟤 때문에 리바운드 뺏긴다니까.
아, 걔도 아니야.
그래서
괜히 금정원 다니는 게 아니야.
계산적이야. 네 발자국 걸었어.
이게 진짜.
하도 없고 하도 없고.
아, 나이스 샷.
다솔아!
한 명 들어가야 돼. 이 전차원 저거 자꾸 돌파해.
지금 점수차 봐라 지금.
얼마나 슈팅 레이스인데 어느 순간부터 돌파를 못해.
얼마 안 나.
그러니까 그리고 그게 이제 또 메이드 됐어서 괜찮았는데 안 풀릴 때도 저걸로 계속 마지막 끝까지 저걸로 풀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좀 더 슈팅 페이스 좀 더 좋은
현숙이 형 따라가지 말고 미리 가 있어야 돼. 따라가.
And one?
이거는 and one 아닌 것 같은데.
나는 그 전에 약간 애매했다고 봐서.
약간 맞아요, 맞아요.
아까 선욱이 형 불렀으면 이거
선욱이 형 거는 좀 심했고 <laughs> 선욱이 형 거는 너무 스텝까지 박자가 어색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정민이도 손을 엄청 쓰네.
좋아 좋아 좋아.
응?
손을 엄청 쓰네.
누구?
정민이
정민이?
누구?
발이 못 따라가니까.
정민이?
근데 자꾸 다 파울이야. 근데.
정민이?
응.
정민이 계속 우리 목소리 듣고 있어.
나이스 샷!
정민이?
그렇지, 좋아!
진짜 믿은 사람이
저런 거 좋은 통통통 들어가는 거. Good shot.
있어요
아, 치훈이 형 줘야지, 치훈이 형 줘야 돼, 이거.
현승이
현숙이 형 왜 이렇게 오래
형도 림밖에 보이지 않아.
아, 좋아.
그러면서 나한테 뭐라 그래? 다솔이가 내가 빠지고 확실히 산다. <laughs> 내가 다솔이를 죽이는 주요 범이다.
아, 좋아.
저 지난주처럼 하면 되는데.
우리가 우범형 팀 아니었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맞지 않아?
왜?
맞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올렸어.
응. 30.
아니 지금 그대로 멈춘 거야. 다시 시작할게. 다시 할게. 왜 그래?
맞지 않아, 점수? 아닌가?
아니, 못 봤어.
다솔이 넣고, 형 넣고. 다솔이 넣고, 형 넣고, 상현 넣고여서 6점이 맞는데?
맞아, 이거 점수.
내가 잘못한 거야?
다솔아, 고맙다. 역시 훌륭한 슈터는 발에 한 번씩.
손으로만 슛을 쏘는 게 아니야.
나이스! 그치 그치.
아니야.
파울 아니지?
파울은 아니야.
배로 받았으나. 아. 오, 나이스 샷. 아, 탱보 나이스!
점수차 봐라 이거.
시작할 때는 엄청 시간 걸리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 빡빡해. 아, 파울.
역시.
앞에서 막아야지.
나이스. 아.
뭐야, 지뢰 탐지야? 지뢰 탐지한 거야? 저런 세레머니도 사람에 따라 멋이 있는 사람이 있고 멋이 없는 사람이 있어. 많이 안 해도 티가 나는 거지.
내 얘기하는 거야? <laughs> 나 아까 니한테 한번 했잖아.
형은 세레머니 같은 걸 해요?
세레머니 하긴 해.
아, 나 신경도 안 썼어.
아, 누구야,
타격감 제로.
아, 나이스 샷.
왜? 왜?
어깨빵, 어깨빵.
형, 형,
이거 진짜 어디
네가 싸, 네가 싸.
친구 빚 대신 갚아줬다고 생각해.
종로에서 뺨 맞고 이거 한강에서 눈물을 흘린 거네.
인수 형, 친구 빚 대신 갚아준 거라고 생각해. <laughs>
3초만 서 있어. 2초만 서 있어. 저거 2초만 서 있어, 잠깐만.
엎어야, 엎어.
인수 형 친구 잘못 줘가지고.
아, 오, 좋아. 과감해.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아, 좋은 움직임입니다.
손가락 한쪽만 더 빼자.
자기가 옵니다. 아닙니다. 안 오네.
던져야지.
와, 들어왔다, 이거. 아, 깝이네.
던지는 게 맞아.
Nice shot, nice shot. 형.
어.
굿디, 굿디.
5, 4. 아, J.R. 스미스. 아, J.R. 스미스.